볼까? 음식? 음식 월드컵. 햄버거 대 양념게장. 와, 배고파. 아, 나 햄버거. 아, 근데 양념게장. 나 햄버거가 더 나은 듯. 간장게장 대 골뱅이 무침. 아, 근데 간장게장 이거 맛 없던데 솔직히. 이거 너무 비려. 맛 없어 이거. 차라리 양념게장이 더 맛있지. 이거. 나 이것도 안 먹어봤는데. 버팔로윙. 얘는 그냥 치킨이잖아. 치킨 얘기하니까 치킨 나왔네. 양념치킨 대 군만두. 와, 이건 좀 빡센데? 근데 이 양념치킨이 이 양념치킨만인가? 이 양념치킨만이면 군만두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. 군만두. 아, 군만두. 와! 너 잔치국수도 개 좋아하는데 상대가 삼겹살이야. 삼겹살. 아, 삼겹살은 못 이기지. 삼겹살은 그냥 거의 우승 후보잖아. 소고기 뭇국 대 닭강정. 닭강정. 나 튀김을 좋아해. 튀김류는 거의 다 좋아해가지고. 원래 신발도 튀기면 맛있대잖아. 라면 대 삼계탕. 아, 삼계탕. 아, 근데 진짜 맛있는 삼계탕은 진짜 맛있는데. 근데 진짜 맛있는 라면은 막 그 정도까지 맛있진 않아. 야, 니가 삼계탕 너 안 먹어봤어? 이거 진짜. 야, 이거 닭전이라고 한다고? 야, 삼계탕 진짜 맛있어. 이거 되게 맛있어. 나 삼계탕. 아, 국밥 나왔다. 어, 나 이것도 먹어보고 싶은데? 이거 맛있을 것 같아. 내가 안 먹어봐가지고. 수육국밥. 깐슈새우 대 훠궈. 나 훠궈 안 먹어봤어. <laughs> 내가 안 먹어봐가지고. 깐슈새우. 육회 대 설렁탕. 나 이것도 안 먹어봤는데? 육회. 안 먹어본 게 왜 이렇게 많아. 와, 스테이크 대 버터, 랍스타 버터구이. 야, 이건 개 맛있을 것 같은데? 안 먹어봤는데 <laughs> 맛있을 것 같아. 근데 스테이크, 아, 네, 스테이크보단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. 타코야끼 대 낙지볶음? 아, 방금 낙지볶음에 밥 비벼 먹는 상상했어. 이건 낙지볶음이다. 밥 비비는 건 못 참지. 닭꼬치 대 비빔국수. 아니, 닭꼬치가 진짜 맛있는데. 그 맨날 행사 같은데 야시장 그런 데 가면 닭꼬치 맨날 팔잖아. 그게 진짜 맛있어. 그게 찐임. 비빔국수보단 닭꼬치. 닭꼬치 대, 와! 둘 다 나 개 좋아하는데. 간단하게 먹기엔 닭꼬치가 훨씬 좋고, 식사를 하기엔 카레 돈가스 덮밥이 훨씬 맛있는데, 한국인은 밥이지. 버팔로윙 대 소떡소떡. 소떡소떡도 휴게소 가면은 진짜 맛있거든. 근데 얘는 항상 맛있으니까 이거. 랍스터 버터구이 대 함박스테이크. 비슷한 것끼리 만났네. 아까 랍스터구이 대 스테이크였잖아. 난 이거. 간장치킨 대 탕수육. 와, 치킨이냐 탕수육이냐. 내가 만약 이게 막 진짜 뿌링클 이런 거였으면 이게 이겼는데, 내가 지금까지 먹어봤던 간장치킨 중에 제일 맛있는 걸 생각해. 아, 탕수육. 탕수육 대 수육국밥. 국밥은 못 이겨. 보쌈 대 피자. 와, 이건 난 보쌈. 보쌈이면 밥 세 그릇 먹을 수 있음. 돈가스 카레 덮밥 대 불족발.
아, 이것도 어렵다. 아, 돈까스. 아, 돈까스. 안슈새우 대 삼겹살. 아, 삼겹살. 아, 삼겹살 지금 겁나 우승 후보야. 햄버거 대 돈까스 카레 덮밥. 아, 8강이야 벌써. 아, 근데 내가 햄버거 알바하면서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은 돈까스 카레 덮밥. 근데 몇 년 뒤면 모를 듯? 족발 대 랍스터 구이. 아, 먹어본 걸로 하자. 이건 안 먹어봐가지고 내가 꼭 죽기 전에 먹어본다 이거. 삼겹살 대 보쌈. 와! 비슷한 것끼리 만났다. 근데 만약 밥이랑 같이 먹는다고 하면은 이걸로 훨씬 많이 먹을 수 있거든? 아, 친거요. 아, 난 보쌈이 더 좋은 것 같아. 미안하다, 삼겹살. 와! 만나버렸다. 국밥 대 보쌈. 국밥 대 보쌈이야. 야, 이거 많이 빡센데? 근데 보쌈은 항상 이 김장을 새로 하면 먹거든? 그게 진짜 맛있어. 나 그것 때문에, 김장 김치 때문에 보쌈. 아, 보쌈 대 카레 돈가스 덮밥. 아, 근데 보쌈은 못 이기겠다. 보쌈은 못 이김. 랭킹 볼까? 뭐야? 아니, 10위에도 못 든다고? 삼겹살이 1등이네? 얘 몇 등이야, 근데? 보쌈은? 보쌈 16등이네? 야, 이게 3%밖에 안 된다고? 이거 삼겹살 몇 퍼야? 아, 삼겹살 20%네?